출발합니다. 저희는 구례 도착을 했습니다.
기사님, 저희 타도 되나요?
기사님, 혹시 저희가 2박 3일 여행하는데 그동안에 버스 안 타고 택시를 많이 타가지고 혹시 연락처 알려주시면은 그렇게 해도 될까요?
네. 그냥 알려주죠. 엄청 많아요, 내가.
감사합니다.
하나씩 다 줄까?
혹시 모르니까 두 개 주시래요. <laughs> 왜 closed 하셨지? 안 돼. 빨리 검색해봐, 얘들아. 왜 closed라고 돼 있어? 아니, 내가 오늘 문 안 닫는 거 확인했는데.
전화로 예약해놓을 수 있나?
네, 여보세요? 네, 사장님, 저희 가게 왔는데 왜 마감이 된 거예요?
할 수 있을걸?
아, 예, 받으셨나 봐요.
어떻게 할까?
저희 그러면 그 텐텐치킨으로 가주세요.
텐텐 깻잎.
네.
깻잎 딱 좋아.
괜찮아. 치킨 먹으면 되니까.
에이. 문이 왜 열리지 않겠어?
뭐야?
잠깐만. 우리 화장실 가셨나?
아이씨,
거짓말하지 마.
뭐 하는 거야 이게? 빨리 전화해보자, 얘들아.
2분 정도 걸리셨. 화장실 갔다 오셨나?
그래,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지.
2분?
아, 2분 정도면.
난 꽃잎 에이드 먹을래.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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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이야, 알겠어.
어떻게?
이게 너 산딸기 뭘 시켰냐?
산딸기 에이드.
에이드야? 그리고 모로코 커피랑 나는 꽃잎 에이드. 어떤데?
너무 맛있게 드신다.
앵두요.
오, 엄청 신기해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엄청 신기한 맛이에요.
저는 꽃잎 에이드입니다. 난 너 산딸기 에이드 기대되니까 빨리 먹었으면 좋겠어.
아,
와!
엄청
잘 마셨습니다.
맛있었다.
이야!
오, 날씨가 이쪽이 좋아.
느낌은 좋아요.
아니야, 너한테 알려줬어.
와, 무화과 나무야, 저거.
뭐가?
저거 무화과 나무야.
헐. 아영.
냉장고도 있고요. 화장실.
야, 이거 어때?
까는 게 더 예쁘지 않아?
어, 꺼봐.
짠. 우리의 깻잎 치킨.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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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아. 뭐해?
짠.
짠.
<laughs>
빨리.
가자. 아, 네. 잘못 신었어.
이거 집이. 이거 집이.
아. 어디?
여기 봐봐.
우와.
완전 대박이지.
야, 완전 홀 무지개야.
무지개? 야, 뭐 미친.
너무 예뻐.
야, 미친다, 미친.
우와.
콘서트 처음 봐. 야, 이런데
저희는 편의점을 갈 겁니다. 몇 시니? 지금 한 8시 반인가?
8시 53분.
8시 50분.
어.
근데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면 앞에 안 보이지.
헤헤. 헤헤헤. 꼬리 흔드는데?
아니야. 힘들잖아, 바보야.
강아지 조련사.
근데 가까이 가면 멀어져.
진짜 어이없어.
진짜 바보 강아지들. 응.
Girls night, let's go!
Let's go.
야, 근데 여기 좀 시원한데?
좋다. 미안하다.
다시 봐. 주머니도 없어?
핸드폰 없어, 진짜로? 주머니에서 나오면 너 죽인다. 실제로 다 자전거를 하고 있어.
와, 나 진짜 더웠는데. 딱 좋다. 어, 햇빛 뜬다.
발만 담글라 했는데 다 망했어.
우리 이제 놀고 왔으니까 말려주려고.
어.
아파.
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
30분 30분.
우, 냄새 좋아. 얜 뭐죠?
수제비요. 맛있겠다.
양파 칼국수. 개웃기네. 여기 사이클도 있고 벤치도 있고. 진짜? 그거 몇 킬로인데?
잠깐만.
고기 잘 구우면 진짜 고기 맛이 완전히 틀려.
잘 구워.
나 좀 꾸지지.
아, 진짜?
고기 구울 때 섹시한 여자잖아.
그래? 너 나 거기 구우는 거 봤어?
걔 맨날 우리 밥 먹으면 맨날 네가 굽잖아.
어, 그렇구나.
안녕하세요. 저희 5시에 예약했는데요.
성격이 아직 도도한.
일단 쭉 읽어볼까?
응.
마치 나 이거 먹어볼까? 그리고 색은 말차. 오, 토마토 얼음볼?
어, 나 말차 좋아하는데.
너무 좋은데? 그리고 엄청 고소하다.
백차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.
백차 차의 종류 중에 하나고요. 찻잎을 따서 은은한 단맛 올라오는 상태가 돼요. 그래서 지금은 바로 그 상태에서 맛을 보여드릴 거고요. 보관되어 있던 차이기 때문에 처음 탕은 새 차물로 버리고 두 번째 탕부터 드실 거예요.
많이 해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엄마한테 가렴.
멀티가 안 돼. 지금 핸드폰을 그 섞는 손과 이걸
근데 그 손에 간식 들고 있을 때만 앉아를 알아요.
왜 이렇게 똑똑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니까.
간식 없으면 앉아 안 들어.
교활견.
신발 앉아.
오.
아니, 엎드린 것까지는 없어.
미리 엎드리.
어떡할까?
예식방에 엎드려 계십니다. 이걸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죠?
그래, 우리 어차피 내일 아침에 우리 빵 먹기로 했어.
그럴까? 그러자. 저희 요거 하나 주세요.
3,000원 할인 받았다.
어, 좋은데? 빵을 샀다.
느낌이 좋잖아.
저희는 지금 고기를 사서 갈 겁니다. 숙소로. 오리. 와. 그냥 적당한 거 고른 중.
먹고 싶으면 사시오.
난 복숭아 먹고 싶어.
먹고 싶은
아니면 저거 멍든 거 살까? 멍에 떼어내면 되니까. 어! 어? 사라짐.
저희가 고르는 거는요. 저희가 오늘 저녁 바베큐가 조금 어려워진 관계로 가래떡 떡볶이를 해먹기로 했어요.
요거 잘라서 넣어줄까?
이렇게 잘라서.
아니면 이건 너무 많아서. 이거 너 이거 다 먹을 거 아니잖아.
저랑 먹은 게 맛있긴 한데 그래서 떡은 대충 이 밀키트로 하고 떡은 대충 이걸로 하고 지금 부재료를 살 거예요.
어, 여기 저거. 내장, 내장. 아, 좋아.
그거 있으면 그거
<laughs> 미니미.
파절임 좋아.
딱 있네. 우왕.
맞아. 좀 이따 넣자.
그리고 너
욕 해야 되거든.
What's after life, you and I.
이지랄.
아, 이렇게 나 개. 고기가 맛있게 구워져 가고 있어요.
몰라.
어우!
물 더 넣어야겠다. 떡이 많아.
조용해졌어. 떡볶이 만들었어요.
노리가 만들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청년다방 같아요.
히. 너무 신기하다.
진짜 차갑다.
마지막 아침입니다. 너 가운데 와.
나 가운데.
내가 가운데.
너가 가운데야.
끝났다.
썸네일 안 쓸 것 같아. 왜?
왜 이거 썸네일 괜찮은데? 지금 이
저희 지금은 쌍산재에 왔습니다. 쌍산재 냉방되는 곳이 있어가지고 땀 식히러 와 있어요.
아, 동영상을 해놨어. 아, 빨리 와!
아, 저 보고 쓰는 거 아니야.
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아, 힘들어. 진짜 개인. 그래도 오늘 안 습한 게 감사하다.
나 여기서 습기까지 있었으면.
영원히 벌레가 윙윙거려.
아니, 1초 1초 있었는데 빠른가
집에 가자. 혹시 지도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어디쯤 왔는지?
아니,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된다니까.
그러니까 어디쯤 남았는지 좀 알고 싶어서 그래.
한 6분 정도만 더 걸으면 될 것 같아.
<laughs> 경악.